안녕하세요. 언택트 교회 윤성주 목사입니다. 요즘 비대면 예배가 일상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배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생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예배는 많은 교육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갑자기 비대면 예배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준비 안 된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었지요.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비대면 예배 방법 일곱 가지라는 주제로 긴 설명 없이 간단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옷차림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정장 차림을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집에서 입는 편한 복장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곤란합니다. 예배에 맞는 최소한의 옷을 갖추어 입어야 합니다. 양말도 꼭 신으시고요. 둘째, 바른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마치 교회에서 예배 드리듯이 앉아야 합니다. 허리를 펴고 무릎은 꼬지 않도록 함이 좋습니다. 소파에 허리를 기댈 수는 있으나 누워서 삐딱한 자세로 예배 드리면 안 됩니다. 꼭 올바른 자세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셋째, 예배 순서를 잘 따라가야 합니다. 찬송 부를 때 크게 불러야 합니다. 기도할 때 두 손을 모으고 하십시오. 더 좋은 방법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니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통성기도 시간이 되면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가 됩니다. 이 축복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넷째, 설교 내용을 기록하십시오. 사람의 집중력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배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설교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냥 듣는 것과 필기하면서 듣는 것은 다릅니다. 받는 은혜도 다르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꼭 필기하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헌금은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봉투에 헌금을 넣어 준비했다가 헌금 시간에 같이 드리면 됩니다. 더 좋은 방법은 기독교 서점에 가면 작은 헌금 주머니를 판매합니다. 그것을 구입해서 가정용 예배 헌금 주머니로 사용하면 됩니다. 아니면 집에 있는 것으로 구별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지요. 이러면 헌금의 의미가 더 커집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 가정에서 믿음이 제일 좋으신 분이 헌금을 계수하여 교회 계좌번호로 보내거나 아니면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날 드리면 됩니다. 여섯째, 설교 마친 후에 영상을 끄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설교 듣는 것이 예배의 목적이 아닙니다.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설교가 끝났다고 생방송에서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좋은 자세는 아닙니다. 예배는 온전한 믿음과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의 축도 후에 피아노 간주가 끝나는 그 시간까지 남으시기 바랍니다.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댓글로 소통하십시오. 예배 전에는 성도들의 안부를 묻는 댓글을 달고 예배 중에는 선포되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해야 합니다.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목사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든 상관없습니다. 아멘으로 댓글을 달면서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실천하십시오. 이번 주부터 옷차림을 바르게 하고 예배 드리십시오. 이번 주부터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이번 주부터 예배 순서를 따라 함께 예배 드리십시오. 설교를 기록하고 헌금은 미리 준비하여 헌금 주머니에 드리도록 하십시오. 설교를 듣는 것이 예배의 목적이 아닙니다. 축도 후에 피아노 간주가 끝날 때까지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비대면 예배 방법 일곱 가지를 소개했습니다. 어려운 것도 없고 힘든 것도 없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예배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감사합니다.